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5년 4월 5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계실 때 사람들에게 비유 하나를 주십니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한 귀인이 왕위를 받으러 먼 나라로 떠날 때 10명의 종에게 각각 한 므나씩 주고 장사하라고 명하십니다. 왕이 돌아와 회개할 때 충성스러운 종들은 이윤을 남겼고 그에 대한 보상을 받았습니다. 불충한 종은 있는 것도 빼앗깁니다. 귀인의 왕됨을 반대한 자들은 끔찍한 죽음을 맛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1절부터 27절 열 므나의 비유, 비유 세팅, 왕위를 받으러 간 귀인, 충성된 종과 악한 종, 주인의 심판. 오늘 본문 누가복음 19장 11절부터 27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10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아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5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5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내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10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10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누가의 긴 여행 이야기가 이렇게 끝맺습니다.
결론을 장식하는 열문화 비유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성취하실 하나님 나라의 종말론적 완성 과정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당시 유대 역사에서 익숙한 장면을 소환합니다. 1세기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가 쓴 유대 전쟁사가 기록하는 주전 4년 헤롯 아켈라오 이야기입니다. 비유는 특정 역사적 사건을 소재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그려냅니다. 마태복음의 달란트 비유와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나라의 시간보다 중요한 것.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임하는 날, 그래서 구원과 심판이 결정되는 날은 언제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제자들이 생각하듯 메시아 예수가 예루살렘에 가면 즉시 구원과 심판을 시작할 것은 아닙니다. 그것을 알려주려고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그 시기보다 중요한 것은 누가 그 나라에 합당한 자인지입니다. 제자들은 그날이 오기만 하면 된다고 여겼지만 주님은 그날 구원에 합당한 백성이 누구인지에 더 주목하십니다. 그 나라에 합당한 백성이면 언제 그 나라가 임하든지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왕되심을 거절한 자들. 비유 속 귀인이 왕되는 것을 싫어하는 자들이 있었듯이 예수님께서 왕되시는 것을 원치 않은 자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가장 싫어하는 자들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이 땅에서 권세를 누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의 통치를 받아들이지 않고 이 예수를 십자가에 달아 죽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 죽음은 끝이 아니며 주께서는 심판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의 짧은 승리에 영합하지 말고 영원한 승리를 위해 주를 위한 영광스러운 패배인 십자가의 삶에 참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 합당한 삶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 기준. 왕이 되어 돌아온 귀인은 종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그들의 행위로 드러납니다. 종들에게 한 므나씩 맡긴 것을 가지고 그들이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 각각 역할을 달리 맡깁니다. 그는 관대했고 공정했습니다. 원칙에 충실했습니다. 그가 본 것은 사업 수완이 아니라 충성이었습니다. 작은 것에 충성할 때 큰 것을 맡겨주셨습니다. 반대로 주인을 두지 않은 데서 취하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두는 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은 종에게는 그가 생각한 대로 엄하게 심판하십니다. 주인을 엄하게 여겼으면서도 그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않은 것은 주인에 대한 그의 철저한 불신과 불충을 보여줍니다. 그는 주인을 오해했을 뿐만 아니라 알고 있는 것만도 대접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